안녕하세요. 검단고등학교 윤리교사 이솔이입니다. 저는 이번 내 꿈을 잡는 수업 프로젝트의 모든 것이라는 연구팀에 참여하여 총 5차시로 구성된 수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이는 지도안을 바탕으로 수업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상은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고요. 과목은 윤리와 사상, 그리고 윤리와 사상 중에서도 대단원 3과 관련된 서양 윤리사상을 바탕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주제는 내 꿈을 잡기 위해 윤리적 딜레마를 해결하기라고 적었습니다. 성취 기준과 핵심 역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수업은 총 크게 1차시, 2차시, 3차시, 그 다음에 마지막에 평가 4, 5차시로 총 5차시의 수업으로 구성이 됩니다. 수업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먼저 1차시는 토론 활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학생들이 토론 활동을 하면서 일단 수업에 흥미를 갖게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토론 활동으로 1차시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토론 활동은 먼저 다양한 윤리적 딜레마 사례를 학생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딜레마 상황은 선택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하고, 딜레마 상황에서 자신의 선택은 어떤 것인지 학습지에 작성하는 개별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조별 토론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차시는 주제 강의인데요. 아무래도 학생들이 딜레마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칸트의 의무론이라던가 공리주의의 결과론과 같은 가장 이제 대비되는 두 가지 이론을 배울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이 2차시와 3차시는 강의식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강의식 수업을 하는 도중 학생들이 이제 흐름을 놓치거나 어려워하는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짝활동을 하면서 수업을 이어나갑니다. 제 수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1차시 그리고 4차시, 5차시인데요. 1차시 때 토론 활동했던 걸 바탕으로 학생들이 윤리적 딜레마라는 걸 이해하고 2, 3차시의 칸트의 의무론과 공리주의의 결과론을 이제 습득한 다음에 마지막에 4차시, 5차시는 자신의 진로 실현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윤리적 딜레마들을 자신이 직접 기사나 사례를 통해 찾아보고 이에 대해서 해결하는 논술 활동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교수학습 과정안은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1차시부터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시는 먼저 학생들을 랜덤으로 조를 구성한 후에 육각 자석 thinking board에 이렇게 생긴 자석 thinking board가 있습니다. 여기에 각 변마다 학생 조원들이 랜덤으로 구성된 조원들의 이름을 이렇게 쓰게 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쓴 다음에 뭐 진행자를 맡은 조원의 이름에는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그다음에 발표자를 맡은 발표자 1 맡은 친구들에겐 별표, 발표자 2는 뭐 세모, 발표자 3은 뭐 동그라미, 뭐 이중 동그라미, 뭐 기록자는 네모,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들의 역할을 나중에 제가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학생들도 자신들의 역할을 잊지 않도록 이 thinking board의 조원을 구성하고 자신들의 역할을 이런 도형 같은 것으로 표기하게 합니다. 먼저 처음에는 딜레마와 관련돼서 학생들이 선택을 할 수 있고 흥미를 돋울 수 있도록 다크나이트, 조커의 사회 실험과 관련된 영상을 시청하는데요. 이 영상과 관련된 내용을 다른 제가 수업 때 직접 활용한 PPT를 바탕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업 때 활용한 PPT인데요. 먼저 요 첫 번째 요 PPT를 보시면 조커의 사회실험 영화를 통해 알아보는 윤리적 딜레마 상황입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을 학생들에게 던집니다. 정오가 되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기폭장치를 누르지 않으면 자신이 타고 있는 배가 폭발하고, 만약에 두 개의 배가 있는 거죠. 네, 기폭장치를 누르게 되면 범죄자들이 타고 있는 배가 폭발합니다. 당신은 이 기폭장치를 누를 건지 아니면 누르지 않을 건지 어떤 선택을 할 건지 학생들에게 이제 생각을 해보라고 합니다. 학생들은 다양한 답변을 내놓는데요. 자신이 죽을 수도 있으니 기폭장치를 누르겠다. 하지만 범죄자들이라고 해서 생명이 소중하지 않은 것은 아니다. 기폭장치를 함부로 누를 수 없다. 선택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이제 학생들이 습득하게 하는 거죠. 다음 다시 지도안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러한 영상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이 자신의 입장을 개별 학습지에 작성한 다음에 그 이후에 나라면 영상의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내릴지에 대해 전체 토론을 진행합니다. 활동지는 자료로 첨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딜레마라는 것은 선택하기 쉬운 상황이 아니고 선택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개념에 대해 안내를 합니다. 그다음에 또 다양한 여러 가지 딜레마 활동들을 진행하는데요. 먼저 가장 유명한 트롤리 딜레마 사례를 학생들에게 제시를 하는데요. 이를 개별 활동지에 자신의 선택을 기록하게 합니다. 활동 방식은 맨 처음에 했던 방식과 같은데요. 이 트롤리 딜레마 사례를 먼저 PPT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트롤리 딜레마 사례는 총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두 가지 사례를 대표적으로 학생들에게 보여주는데요. 먼저 당신은 요 레버를 당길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가정을 하고 이 브레이크가 고장난 전차는 지금 이쪽 방향 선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당신이 레버만 당기면 고장난 전차의 진행 방향을 바꿔서 이쪽 한 명의 사람이 묶여있는 이곳으로 선로를 바꾸게 하고 이 5명의 사람을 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 당신의 선택은 어떤 것일지 학생들에게 선택을 내리게 하는데요.
학생들이 처음에는 한 80% 정도의 학생들이 선로의 진행 방향을 바꿔서 5명의 사람의 생명을 살리겠다라고 선택하는 쪽이 많았습니다. 이 학생들에게 조금 더 혼란을 주기 위해서 좀 상황을 바꾼 다른 트롤리 딜레마를 제시합니다. 똑같이 브레이크가 고장난 전차가 있고 대신 이번에는 선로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 근처에 있는 뚱뚱한 사람을 밀어서 떨어뜨릴 경우 전차에 의해서 죽게 되고 나머지 5명의 사람을 살릴 수 있다고 제시합니다. 이때 학생들에게 옆에 있는 뚱뚱한 사람을 밀 것인지 아니면 밀지 않을 것인지 라는 선택을 하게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처음에는 레버를 당긴다고 했다가 뚱뚱한 사람을 밀 것이냐 라는 선택에 이것은 살인이기 때문에 할 수 없다라는 의견으로 바뀐 학생들도 많았고, 아니다, 그래도 5명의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결과적으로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자신의 의견을 꾸준히 유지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 트롤리 딜레마 상황을 통해서 학생들은 생명을 죽여서는 안 된다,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라는 칸트의 의무론과 그래도 여러 결과적인 측면이 중요하다라는 공리주의의 결과론에 대해서 무의식적으로 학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딜레마 사례로 미뇨네코 사건을 제시합니다. 19일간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표류하고 있는 상황에서, 배가 표류한 상황에서 바닷물을 마시지 말아야 한다는 이런 선원들의 충고에도 불구하고 바닷물을 마셔 거의 죽기 직전의 상태가 된 소년을 먹을 것인지 말 것인지, 자신이 살기 위해 식인을 선택할 건지 말 것인지 학생들에게 선택하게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중에 이 사람들이 판사에게 자신들의 행위에 대한 죄를 얘기했을 때 판사라면 어떤 처벌을 내릴 것인지, 살인죄를 내릴 것인지, 아니면 이때 당시에 배심원들은 이 살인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했는데 그 배심원들과 같은 판단을 내릴지 학생들에게 선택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딜레마로 어떤 한 테러리스트가 수도권에 폭탄을 설치하고 한 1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죽게 될 수 있는 상황에 테러리스트를 잡는다면 테러리스트에게 폭탄 설치가 어디에 되었는지 알게 하기 위해 고문을 할지 말지 학생들에게 선택을 하게 합니다. 대다수의 학생들은 여기서 테러리스트를 고문한다는 선택을 내렸는데요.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테러리스트는 잡지 못했고 테러리스트가 사랑하는 어린 딸만을 이제 체포하게 된 상황에서 이 어린 딸을 고문해서 테러리스트가 폭탄을 어디에 설치했는지 말할 수 있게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하라고 합니다. 학생들은 처음에 테러리스트는 고문하겠다고 말했던 학생들도 테러리스트의 어린 딸은 테러리스트의 행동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라고 하면서 어린 딸은 고문하지 않겠다라는 판단을 내리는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물론 되게 다양한 답변들이 나오기도 했고요. 이런 상황들을 학생들이 직접 토론해 보면서 딜레마란 것에 대해서 직접 체득하고 어떤 결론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어떤 근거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굉장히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2차시, 3차시 때 칸트의 의무론과 공리주의의 결과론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합니다. 먼저 2차시 때는 칸트의 의무론의 핵심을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1차시 활동에서 학생들이 토론할 때 뭐 생명은 소중히 여겨야 한다, 뭐 거짓말은 해서는 안 된다 라는 이런 근거들은 칸트의 의무론과 관련된 의견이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이해시킵니다. 그리고 이 칸트의 의무론에 대해 설명할 때 단순히 수업만 칸트에 대해서 내용적인 요소만 설명하다 보면 학생들이 지루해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단횡단이라던가 아니면 핫도그 사건과 같은 교사 개인의 실제 사례를 학생들에게 제시하면서 만약에 무단횡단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어떤 무단횡단을 하면 그냥 안 되니까 무단횡단을 하지 말아야 해 라는 선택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무단횡단을 하게 되면 내가 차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 무단횡단을 해서는 안 돼 라는 선택을 해야 하는지, 어떤 근거를 바탕으로 선택하는지 학생들에게 이제 예시를 제시해주고 학생들이 직접 선택을 또 해보고 짝토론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짝토론 내용을 발표하면서 학생들은 자신이 칸트의 의무론에 적합한 의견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칸트의 의무론에 대한 개념 학습이 잘 진행되었는지 초성으로 확인하는 형성평가를 진행합니다. 뭐 정언명령이 답이면 초성으로 지읒, 이응, 미음, 리을 뭐 이런 식으로 학생들에게 초성으로 정언명령에 대해서 맞추게 합니다. 물론 저는 개념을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3차시도 2차시와 비슷하게 칸트의 의무론은 끝났고 공리주의의 결과론에 대해서 설명하고 또 이제 골라 사건, 물컵 사건 등 학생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교사가 겪었던 실제 사례를 제시하면서 짝토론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또 역시 마찬가지로 짝토론 내용을 발표하고 마찬가지로 공리주의에 대한 개념 학습이 잘 진행되었는지 초성으로 확인하는 형성평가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다음 차시 수행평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하는 건데요. 이 수행평가에 대해 안내하고 학생들에게 질의응답을 받는 시간을 가집니다. 수행평가에 대한 안내 자료 또한 제가 만들었는데요. 이 또한 자료로 제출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차시, 5차시가 가장 중요한 평가인데요. 먼저 첫 번째 4차시 평가 시간에는 수행평가 양식을 배부하고 자신의 진로를 실현하는 데서 겪을 만한 윤리적 딜레마 상황을 4컷 만화로 학생들이 그릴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수행평가 양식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수행평가 양식입니다. 4차시 때 학생들에게 제시할 양식인데요. 윤리적 딜레마가 담긴 기사나 사례를 찾아서 네컷 만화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자기가 기사를 조사했을 경우 기사의 출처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기사 제목, 신문사명, 발행일 여기에 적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에게 항상 출처를 표시해야 한다는 그런 중요성도 언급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4컷 만화를 학생들이 그리게 하고요. 이 4컷 만화를 그리는 동안 학생들은 전자기기 그리고 참고서 그리고 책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전자기기나 태블릿 PC 같은 이런 학생들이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기기를 수행평가를 하는 동안에 허용하다 보면 모든 학생들이 최대한 열심히 수행평가에 참여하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4차시 수행평가를 진행하고요. 이 수행평가를 진행하는 동안 교사는 교실을 순회하면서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행평가를 조금 일찍 끝마친 학생들에게는 4컷 만화를 표현한 후에 다음 시간에 서술할 논술, 그리고 의무론과 공리주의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찾은 4컷 만화의 윤리적 딜레마 상황을 어떻게 바라볼지 논술을 미리 구상해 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때 4차시 때 평가한 4컷 만화는 다 걷고요. 마지막에 5차시 평가 때 다시 학생들이 작성했던 4컷 만화를 다시 제시한 후에 5차시 평가, 즉 논술을 진행을 하는데요. 논술 평가 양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차시 때 진행할 평가 양식입니다. 먼저 학생들에게 자신이 처음에 딜레마 상황으로 선택했던 주제가 무엇인지, 즉 앞에 4컷 만화로 표현했던 주제가 무엇인지 적게 하고요. 자신이 찾은 기사나 사례에 어떤 윤리적 딜레마 혹은 쟁점이 있는지 충돌하는 딜레마 쟁점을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에 두 번째로는 칸트의 의무론과 벤담의 결과론적 윤리사상을 비교해서 서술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 부분은 내용적인 요소를 학생들이 공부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학생들이 좀 쓰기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옳고 그름의 기준이라던가 도덕적 행위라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이제 칸트의 의무론과 벤담의 결과론에 대해 서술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학생들이 요 1번에서 제시했던 사례에 대해서 칸트와 벤담은 어떻게 판단을 할지 적용해보는 논술 항목이 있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학생들이 자신의 입장을 적어보는 건데요. 여러분이 지지하는 입장은 무엇인지 근거와 자신의 견해를 이야기해보는 과정에서 요 3번에 적었던 칸트나 벤담의 입장에 근거해서 자신의 의견을 적어도 되고, 아니면 이 둘의 입장이 아니더라도 자신만의 크리에이티브한 창의